공개수배 한 달도 안 됐는데 예상보다 금방 범인을 잡았습니다. 지난 18일 저희 디스이즈에서 굴착기 절도범을 공개 수배했었죠. 많은 분들의 걱정 속에 굴착기 절도범들이 검거됐습니다. 굴착기도 찾았습니다. 생계수단을 도난당해 일을 할 수 없었던 피해자들 참 다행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경찰분들도 최선을 다해 수사를 한 덕입니다. 관심 가져주신 디스이즈 식구 여러분, 경찰분들에게 먼저 박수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굴착기 무사했을까요? 훔쳐간 도둑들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어떻게 어디서 잡았는지도 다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피해자분들과 수사를 직접 지휘하신 형사과장님에게 직접 들은 얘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열심히 취재한 결과를 전해드리기 전에 구독료도 광고도 없는 저희 디스이즈 채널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이 큰 힘이 되는 것 아시죠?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꾹 누르고 시작할게요. 먼저 저번 영상을 보시지 않은 분들을 위해 간단히 사건 설명 들어갑니다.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눌러서 보고 오시면 됩니다. 피해자는 일산과 파주 두 분입니다. 지난 3월 13일 파주 공사장에 굴착기를 주차했던 A씨는 주말에 굴착기를 잃어버렸고, 지난 2월 21일 B씨는 일산 공사장에서 굴착기를 도난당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같은 경기도권 사건이라 사건에 뭔가 접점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범행 장면과 자동차 번호판이 담긴 CCTV도 있었지만 그나마 찍힌 차량은 대포차, 굴착기를 실어간 트레일러에 전화를 건 휴대폰도 대포폰이었습니다. 굴착기 도난 사건은 몇 년마다 한 번씩 있어왔죠. 도난당한 굴착기들은 분해되어 해외에 팔려나가기도 해서 저희도 찾을 수 있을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범인들 잡았고요. 굴착기도 모두 찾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일단은 파주랑 이제 같은 건 아시죠? 주범이 같은 거는. 절도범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게 전에 이런 관련된 전과는 없고요. 작물 취득 알선했던 사람들은 전과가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분해해서 외국으로 나가지 않겠냐라는 그런 보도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렇진 않고 한 대는 전북 쪽에, 한 대는 이제 경기도 쪽에 있었던 걸 저희가 회수를 했습니다.
동일범의 소행이었습니다. 파주와 일산 그리고 동종전과는 일단 없었답니다. 하지만 준비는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굴착기를 끌고 참 멀리도 갔습니다. 경찰분들이 전국구로 뛰어다니느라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다행히 이거를 외국으로 뭐 이렇게 하려고 훔친 것 같진 않고 국내에서 이제 이렇게 대포로 유통하려고 아마 훔친 모양인데 그래서 다행히 피해품 회수까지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예상 밖인데요. 대담하게도 해외로 빼돌리려던 것도 아니고 국내 판매용으로 훔친 거였답니다. 대범한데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요?
절도 공범들이 따로 있고 공범들이 이제 포크레인 훔치고 나서 이거 판매를 부탁하면 중간에 이제 자기들 일정 부분 이익을 남기고 또 다른 브로커 소개시켜주고 또 브로커 소개시켜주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에 이제 이거 구매하겠다는 사람한테 포크레인이 운송된 뭐 이런 이렇게 된 거라.
절도범들이 굴착기를 훔치고 이걸 브로커가 구입을 해서 다른 브로커에게 판매하고 그 브로커가 다시 구매자에게 판매를 했다. 마치 한편의 영화를 연상시키는 조직범죄 같기도 합니다.
조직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네.
절도범은 총 3명이서 절도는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작물 관련된 것은 지금 현재까지 확인된 사람이 지금 작물 브로커라든지 그런 사람들 3명이고.
여러모로 예상 밖이죠. 이게 가능했던 게 온라인이 아니라 약간은 사각지대랄까요? 농어촌 등에서 이런 걸 차량 등록하지 않고 싸게 사서 쓰려고 하는 수요가 있답니다. 거기에 팔려고 절도하고 작물업자에게 넘기고 한 모양입니다. 3명의 절도범, 그리고 현재 확인된 브로커만 3명, 적어도 6명이 연루된 사건이랍니다. 어떤 방식으로 굴착기를 훔쳤고 또 어떻게 경찰이 범인들을 잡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모방범죄 방지를 위해 설명드릴 수 없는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결과적으로 범인도 모두 잡았고요. 굴착기도 회수해서 다행인데요. 도난 굴착기 상태는 어땠을까요?
유리도 깨지고 앞에 좀 찌그러지고 막 이제 차를 막 이렇게 험하게 굴려가지고 좀 차가 좀 지저분해졌죠. 예, 제 거는 이제 떼갈 게 없어서 안 떼갔어요. 안 떼갔는데 이제 하나 이제 바가지 그 하나가 이제 회수가 안 됐죠.
한 300, 400만 원치는 아직 못 찾았어요. 제가 부착했을 적에 가격을 따지니까 계산해 보니까 한 1,300이 조금 넘더라고요.
굴착기가 파손되고 사라진 부품만 해도 손해가 막심하네요. 온전하게 되찾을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기분이 뭐 말할 수 없이 좋죠. 근데 이제 또 그것만이라도 찾았으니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 욕심이 그러잖아요. 완전히 완전 손 안 댄 상태에서 찾았으면 <laughs> 더 그런 마음이 생기고 그래요.
아, 좋죠. <laughs> 저는 너무 좋죠. 경찰서 가가지고 제 차 확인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막 눈물이 날라 그러던데요. <laughs> 그래도 제 이제 재산인데 뭐 한두 푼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찾으니까 뭐 기분이 이룰 수 없죠. 뭐.
그래도 이번 사건이 해결될 수 있었던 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신 여러분과 끝까지 사건을 추적한 경찰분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과 경찰분들에게 감사의 박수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경찰분들이 이번에 엄청 많이 노력을 했나 보더라고요. 그거 찾느라고 CCTV 막 조회하는데 시간 많이 걸렸다고 그러더라고요. 범인 잡는 데 시간 걸리고. 저는 여러분한테 다 고마워가지고요. <laughs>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경찰들이 많이 저기 했어요. 왜냐면 그런 이제 유튜브고 이렇게 나가니까 아마 좀 매스컴을 타다 보니까 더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감사합니다. 뭐라고 고맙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앞으로는 이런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게 제일이지만 만약 또다시 이런 사건이 일어난다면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제보 부탁드립니다. 굴착기 도둑들 만약 이번에 잡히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았었을까요? 아, 이래도 괜찮나 보다. 누군가의 퇴직금으로 일군 생계형 굴착기를 또 노렸을 겁니다. 다행히 지금 파악되기론 최근 2건이 다라고 하니까요. 다른 범죄를 더 저지르기 전에 잡혀서 다행입니다. 어떤 사정으로 남의 굴착기를 훔칠 생각을 했나 모르겠지만 그 고민할 시간에 땀 흘려 돈을 벌 생각을 했더라면 좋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작물 시장도 결국 찾는 시장이 있으니 형성된 거 아닌가요? 작물 의심되는 건 아무리 싸도 사지 말고 신고합시다, 여러분. 착한 행동, 나쁜 짓, 결국은 다 돌아옵니다. 오늘 디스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보 메일 항상 열려있는 거 아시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